이 흔들 때 엄지를 놓음과 동시에 엄지가 빠져나오는 동안에 턴이 돼야 돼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볼링상사 조유정 사원이자 유튜버 볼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볼링상사 고문 박명환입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오늘은 어떤 수업이 있나요?
네, 조유정 사원 지금까지 이제 스텝과 스윙 그리고 셋업 자세까지 배웠죠.
네. 네.
오늘은 릴리즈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릴리즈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초보자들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오늘 가르쳐 드릴 겁니다.
네.
물론 프로볼러나 잘 치는 사람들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릴리즈 방법이 있지만 너무 고난이도를 처음부터 연습하기에는 굉장히 수준이 안 되고, 이 볼링 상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초보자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연습을 하면 정확한 릴리즈를 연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해 줄게요.
네.
물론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조유정 사원에게 가르쳐줄 릴리즈는 쇼트 구질의 사이드 앵글이 30도에서 45도 정도 되는 그런 쇼트 구질 릴리즈 방법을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릴리즈 볼 모션 트레이너라고 간편하게 갖고 다니면서 릴리즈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훈련 도구가 되겠습니다. 보통 공을 굴리게 되면은 엄지가 빠지면서 중약지가 리프팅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중약지의 리프팅 방향에 따라서 공의 구질이 바뀌는데, 오늘 조유정 사원에게 가르쳐 줄 릴리즈는 중약지가 7시 방향에 시작해서 엄지가 빠지면서 5시나 4시 방향까지 움직인 다음에 리프팅이 되는 그런 쇼트 구질의 릴리즈 방법이 되겠습니다. 공을 흔들고, 이 흔들 때 엄지를 놓음과 동시에 엄지가 빠져나오는 동안에 턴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엄지가 빠져나오는 동안에 턴이 되는 이 과정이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고 훈련을 하면 좋은 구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쇼트 구질의 시범을 한번 보일게요.
자, 조유정 사원 조금 전에 그 시범 보여준 거를 봤는데 어떻게 자신 있죠?
네. 네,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릴리즈 방법은 아주 고전적인 겁니다. 그래서 볼링이 처음에 시작됐을 때부터 개발되어 온 그런 교수법인데, 흔히 얘기하는 그 클래식 볼링을 하는 사람들은 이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리고 파워모션 볼러나 요새 흔히 얘기하는 털어치기 하시는 분들도 이 과정을 거쳐서 자기 나름대로의 그 구질을 개발하는 것이 부상 예방이나 질 좋은 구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니까 따라서 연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릴리즈 연습은 크게 세 단계로 할 거예요.
네.
첫 번째 단계는 뒷무릎을 구부리고 앞발은 뒷무릎과 일직선이 되게 자세를 잡아요. 그리고 왼손은 무릎에다가 올려놓습니다. 올려놓고 공을 바닥에 대고 공을 그립을 잡은 뒤에 손목이 이렇게 제껴지면 안 돼요. 손목을 똑바로 펴고 공을 바닥에 댑니다. 바닥에 대고 이게 앞뒤로 미세요. 앞뒤로 밀다가 엄지가 빠짐과 동시에 공을 이렇게 회전을 주는 거예요. 그럼 공이 레인 중간 조금 지나면은 정상적인 릴리즈를 했으면은 가터로 빠져야 돼요. 요게 1단계예요. 두 번째 단계는 마지막 착지 자세를 한 상태에서 아까는 바닥을 댔지만 지금 바닥에서 들어줍니다. 들을 때 팔로 드는 게 아니라 허리를 이렇게 피게 되면 자세가 잡혀요. 하나, 둘, 셋. 아까보다는 조금 더 가서 가터로 빠졌죠.
네.
이거는 공을 앞뒤로 흔들었기 때문에 그만큼 직진력이 생긴 거예요. 세 번째는 파울라인에서 슬라이딩 거리만큼 뒤로 빠진 상태에서 체중을 오른발에 100% 두고 왼쪽 발은 뒤꿈치가 이렇게 들린 상태에서 상체의 얼굴을 오른발보다 조금 바깥쪽에 가게 위치를 해야 돼요. 똑바로 서서 하면은 이 허벅지에 걸리기 때문에 상체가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여져야 스윙이 제대로 됩니다. 이 상태에서 흔들다 던질 거예요. 하나, 둘, 셋.
여기서는 또 슬라이딩 하면서 들어갔기 때문에 공에 직진력이 생겨서 핀에 맞췄어요. 여기서 주의할 거는 던지면서 절대 앞으로 밀어 던지면 안 되고, 아까 릴리즈 할 때 그 손가락 회전 줬던 그 정도 힘만 사용해서 공을 던져야 됩니다.
네.
자, 그럼 처음부터 한번 1단계부터 해볼게요. 발 앞뒤로 일자로 만들고 공을 바닥에 놓고 왼쪽 무릎 눌러주고 허리 펴고, 앞뒤로 흔들다가 엄지 빼면서 회전. 어떻게 지금 공이 잘 갔는데 공의 회전력이 좀 약하지요.
네. 네.
그래서 엄지 빠지면서 중력 걸릴 때 이게 자신 있게 들어줘야 돼요. 공을 이제 천장으로 던진다는 그런 마음으로 리프팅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단계로 가겠습니다. 마지막 자세를 잡고 스윙, 중심 잡고 스윙하다가 엄지 빼고 리프팅. 그렇죠? 그래도 그동안 연습을 많이 한 결과가 나오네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보다는 두 번째 단계가 더 쉬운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왼손 쭉 뻗어서 중심 잡아주면서 하나, 둘, 셋. 그렇죠? 오! 회전은 좋았는데 이 중력지 걸렸을 때 공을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주면은 끝에 꺾이는 각이 더 좋아지는데 지금 공이 힘이 많이 소모가 돼서 구질이 약해졌어요.
네. 아,
자, 두 번째 단계까지 잘 했으니까 이번에 세 번째 단계 슬라이딩 들어가기 전 동작, 체중을 오른발에 싣고 뒷발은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뒤꿈치 듭니다. 그리고 얼굴은 오른다리보다 바깥쪽으로 가게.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는데 조금만 더 손을 턴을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중심을 오른발에 두고 머리를 자, 제가 잡아줄게요.
지금 정도의 힘으로 공을 보내야 돼요. 밀지 말고.
네.
그래서 마지막에 엄지 빠지면서 리프팅 할 때 그 감각이 더 중요한 거니까 그거에 좀 신경 써서 하고.
네.
이렇게 해서 3단계까지 해봤는데 물론 기존에 치던 그런 실력이 있으니까 굉장히 쉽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어느 볼링장 가서 연습하던 개인 훈련할 때도 요 단계를 한 게임은 처음에 한 게임은 연습한다고 생각을 하고 뭐 두 프레임은 굴리기, 그 다음에 세 프레임은 파울라인에서 자세 잡고 던지면서 엄지 타이밍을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했던 것 같이 슬라이딩 하면서 리프팅 하는 거를 연습을 한 게임 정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풀스윙으로 들어가면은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런 타이밍을 만들 수 있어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릴리스를 배워봤는데 어땠어요?
제가 하고 있던 릴리스지만 지금 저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회전이 잘 안 걸렸을 때 저는 팔에 힘을 좀 더 줘서 회전을 걸어야겠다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정답이 아니라 이렇게 엄지를 빼는 순간 회전을 이렇게 걸어주는 게 맞는 거구나 라는 것을 한 번 더 배웠습니다.
네, 그게 아주 오늘의 핵심 체크를 굉장히 잘했어요.
네. 정말요?
예, 공의 그 회전은 직진력과 회전력의 그 상관관계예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회전 방향과 회전이 좋더라도 세게 던지면은 돌 시간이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레인 상태와 나의 볼 스피드와 회전 방향과 회전량이 정확히 맞아 떨어졌을 때 스트라이크 포켓을 들어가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이 점 유의하시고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오늘 중요한 거 깨달은 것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